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이에요. 오랜만에 제가 또 어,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데요. 끝까지 봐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어, 그리고 명절인데 명절 잘 보내시고요. 또 내일도 영상 올릴 거예요. 이렇게 지금 꽃이 이렇게 한 달도 넘게 계속 피네요. 이제 마지막 꽃. <laughs> 요거는 삼만 원씩이고요. 석화 오늘 또 시작해 볼게요. 여기 보이는 이쁜 아이는 자태양이에요. 아, 너무 예쁘죠? 얼굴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되네요. 열 개. 어, 사이즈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십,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십오 센티미터, 십육 센티미터 화분에 있네요. 음, 가격은 육만 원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굉장히 예쁘죠? 효두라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가격은 만 이천 원이요. 표두요. 표두 만 이천 원입니다. 꽃을 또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는 아이, 이름은 하이포키아라는 아이고요. 얼굴 하나만이라도 가격이 꽤 나가는 아이예요. 근데 이거 십만 원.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하이포케아 십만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프로리페라 일본 오배사죠. 한 칠 센티미터 되네요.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. 어, 제가 좀 사만 원짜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명절을 맞이해서 요거는 이십 퍼센트 할인돼요. 이십 퍼센트가 아니죠. 이제 오만 원짜리인데 제가 만 원을 할인해서 사만 원에 오늘 드려볼게요. 사이즈가 진짜 제법 큽니다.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렇게 보시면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할인했습니다. 이 아이 사만 원 하겠습니다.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. 그 요쪽이 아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팔만 원. 이 아이도 십만 원인데 이만 원이나 할인했어요. 요거는 이십 퍼센트 할인했네. 여러분 이렇게 저렴할 때 하나 들여놓으세요. 요쪽의 아이, 요쪽의 아이는 십육만 원이요. 요 아이도 이십만 원인데 할인했어요. 이것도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십육만 원 하겠습니다. 음, 너무 예뻐요. 마릴린이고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 아이는 이만 원 하겠습니다. 마릴린. 하우시아 중에 마릴린이 좀 대형으로 좀 잘 크죠. 예쁩니다. 아주. 오베사 사이즈가 좀 커요. 요렇게 길쭉한 오베사. 이 아이는 사만 원이고요. 사이즈가 커요. 밑에서부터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팔 센티미터, 폭은 오 센티미터. 그리고 요거는 사만 원짜리고요. 요거는 육만 원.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요렇게 또 요런 아이도 있고요. 좀 특이하죠? 육만 원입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백신안. 백신안이고요. 사이즈는 요렇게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가격 만 원이요. 백신안. 요 아이. 요거는 군생 큰 거 이십사 센티미터. 요 아이는 육만 원 하겠습니다. 백신안이에요. 생각보다 오래돼가지고 묵어가지고 멋있어요. 해양한 금입니다. 해양한 금. 멋있죠? 군생이에요. 군생. 와, 진짜 멋집니다. 뒤에도 금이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이십만 원이요. 와, 멋집니다. 사이즈가 제법 좋습니다. 요쪽에 아이 강수금. 강수금은 십만 원이고요. 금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십만 원이요. 그리고 요쪽의 아이는 이름이 또 달라요. 근데 금이 유리, 유리한 금이요. 유리한 금. 검색해 보세요. 굉장히 제가 또 십만 원인데 저렴하게 드리는 거. 유리한 금. 다 실생 아이입니다. 지금 소개하는 아이. 요것도 실생, 얘도 실생, 얘도 실생이에요. 유리한 금 십만 원이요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유리한 금. 그리고 요거, 요거도 실생인데요. 요거는 아마 아시는 분들 가격 굉장히 비싸다는 거 아실 거예요. 장자 태평안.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. 사이즈는 삼 센티미터. 국내 실생입니다. 장자 태평안. 여기도 있고, 네. 장자 태평안 아시죠? 아우, 가시가 정말 멋있습니다. 이 아이는 신천지금이에요. 신천지금. 와우, 사이즈 엄청 좋아요. 요게 육 센티미터. 요 아이는 제가 특가로 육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팔만 원짜리 할인해서 육만 원에 드립니다. 사이즈 커요. 신천지금이고요. 요 아이는 사 센티미터. 조금 작죠? 아까 그 아이보다. 요 아이는 사만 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용장한 금이요. 사이즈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십이만 원이요. 용장한 금. 와, 이쁘죠? 음. 아이는 웅금입니다. 웅금. 가격은 십만 원 하고요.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팔 센티미터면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. 요렇게 전체적으로 돌려가서 볼게요. 사이즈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. 요쪽의 아이도 웅금이에요. 요것도 십만 원.
사이즈는 요거는 커요. 십 센티미터. 금의 형태에 따라서 아이들이 가격이 매겨져요. 그런데 이제 요거 다 실생입니다. 금 아주 좋습니다. 강자 금어요. 멋있죠? 아주 가시가 정말 멋있습니다. 육만 원 하고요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. 키도 있고요. 강자 금호요. 단자 금호입니다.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. 가격은 육만 원 하겠습니다. 와, 단자 금호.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예요. 사이즈 엄청 큽니다. 단자 금호 요거 작은 사이즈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. 요거는 이만 원이요. 와, 이쁜데요. 그리고 요쪽에 아이 금관이라는 아이고요. 아, 얘 특이하게 자라죠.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요. 와, 이쁘다. 오랜만에 소개하려다 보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많네요. 요 아이는 진짜 뿌리가 내려 있고요. 정교안이고요. 지금 뿌, 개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 개 정도 되고요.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십팔만 원이요. 와, 이쁘다. 그리고 요쪽에 아이, 요쪽에 아이는 좀 특가로 드릴게요. 똑같이 가져왔는데 얼굴이 좀 작은데 보면은 개수는 많은데 사이즈는 똑같아요. 둘, 넷, 여섯, 여덟. 얘는 십오만 원이요. 이렇게 두 아이 소개합니다. 여기 많이 있어요. 또. 어, 제가 이제 라이브 하려고 좀 가져놨는데, 네, 차차 뿌리는 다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단자 도로시 가격은 육만 원이요. 아, 예쁘다. 육만 원 합니다. 육만 육천 원인데 또 육천 원 할인돼 가지고 제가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예, 상한, 무자 상한 사이즈 엄청납니다. 얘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사이즈가 엄청 크죠. 어, 그 작은 사이즈 요게 지금 저한테 삼만 오천 원 판매하던 아이 있거든요. 요거는 상처가 많아서 요거는 팔 센티미터 되는데요. 삼만 오천 원 팔았던 아이고 요거는 팔만 원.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와 십일 센티미터는 굉장히 한 세 배 차이 나요. 얘는 이름이 지, 자이언투라는 애고, 애고요. 어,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사만 원이요. 자이언투 금.
자이언트 금입니다. 그리고 요쪽에 아이, 요거는 바다의 신, 바다의 신이고요. 우리나라에 요거는 몇 개 없다 그러더라고요. 바다의 신 가격 이만 원이고요. 제가 좀 저렴하게 드리고 있어요. 다른 데보다는. 사이즈는 한 요렇게 오 센티미터 되네요. 바다의 신이고요. 요쪽에 바다의 신 얘는 삼만 원이요. 사이즈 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상한 대품이고요. 사이즈 어마어마합니다. 이십사 센티미터. 이십사 센티미터 분에 가득 들어있고요. 대품 좋아하시는 분 요거는 십육만 원이고요. 어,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저희 집은 진짜 이런 거 귀한 게 많이 있어요. 반데리데티에입니다. 꽃이 이렇게 피고 있죠. 아, 예, 날씨가 조금 썰렁해지니까 핑크색 꽃이 피고 있어요. 아이고 예뻐요. 그리고 목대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아이는 가격 십이만 원 하고요. 어, 사이즈 커요. 한 이십, 한 지금 제 한 뼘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이십, 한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거의 삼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. 삼십 센티미터. 꽃이 이렇게 십이만 원이요. 이렇게 목대가 상당히 좋습니다, 여러분. 어, 너무 이쁘죠? 단의 여왕 꽃이 이렇게 피네요. 하, 멋집니다. 이 아이 어, 가격은 육만 원인데요. 예, 꽃을 보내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한 달간 이렇게 피네요. 이제 꽃 피면은 요거 따버리면 또 밑에서 또 올라와요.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. 어, 요런 아기 꽃핀 아이 구경시켜드려요. 아이는 금호철화예요. 가격은 오십만 원인데요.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릴 거고요. 사이즈는 요거 이십팔 센티미터 금호철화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게, 찍을 거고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어, 명절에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건강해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